우와, 지린다. 와, 쭈꾸기. 오늘은 몽산포 해수욕장으로 캠핑을 왔습니다.
아, <laughs> 안 되는 감성. 아, 맞춰줘.
오늘 하는 거는 장비를 많이 안 가져왔어요. 집에 장비는 많은데 제 친구 신발 새로 산 거 있고.
아, 다 파헤쳐놨네 이렇게.
찍고 있어? 그래서 이렇게 패내고 파냈죠? 파낸 곳에다 봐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거다. 오씨, 물이 오면 안 되는데?
응. 어?
오, 이거!
아니, 올라가야 돼. 더 줘, 더 줘. 밥 더 줘. 이거 진짜 농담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.
잡을 때까지 안 가.
고수의 그걸 빌려야 돼.
아, 땀나. 와, 쭈꾸기.
뭐냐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? 김치찌개.
저번 여행 때도 제일 맛있게 먹은 게 이거 완제품.
레트로트?
음. 그 생각나. 너랑 나랑 무한리 필집 가서 나 막 개 조금 먹는다고.
한 접시, 두 접시인가 한 접시 먹고 나온다?
어.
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.
너무 더워가지고 차 안으로 피신하는데 복숭아 맛 좀 설명해 주세요.
탱글탱글.
<laughs>
빨리 해라.
뭐 이러면서 이용해 먹는 거지 지금.
어?
찍, 찍어준다고 하면서 이게.
야, 야, 찍는 게 더 힘들어.
끝.
냥냥냐냐냐냐냥냥냐냐냐냐냥냥 냐냐냐냐냥.
한따까리 하러 가자.
아, 싫어, 귀찮아. 가!
아, 갔다 와, 빨리 가자.
아, 싫어, 싫어. 오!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왜?
아! 아!
저기 다 갔는데?
어?
저기 다 갔는데? 고기 골 튀어? 내가 파스타 할게.
아니야, 너 하고 싶은 거 해. 너 고기 잘할 거 같네.
씩씩하다.
말해봐.
와.
우와, 지린다. 좀 안 익은 듯한.
아니야, 딱 썰어보면 알아.
그래? 믿어보겠습니다. 전보 봉골레 파스타. 이야, 면을 하나를 다 해가지고. 야, <laughs> 직접 작은 조개. 야, 이건 의의가 있어.
자, 자, 살.
와,
고기 육즙 빠진다 싶고.
제가 저런 부분 안 좋아해, 이런 부분.
너?
와,
어떤가요?
맛있어. 진짜 촉촉하네.